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김포 아카데미 운양점 나와 있고요. 목소리를 좀 크게 할 수 없는 거 이해해 주세요. 지금 오전 시간인데도 지금 회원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좀 <laughs> 작게 얘기하는 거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사실 타석 수가 적은 소규모 매장인데 지금 회원수가 지금 백이십 분이 넘으셨어요. 그리고 매출도 뭐 금액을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정말 어마어마한 매출이 나고 있는 매장이고요. 지금 이제 오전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손님이 많아서 저도 구석에 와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회원님들이 불편해하시니까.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되게 간단해요. 이런 소규모 매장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 몇 가지 제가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뭐 인테리어가 중요하다, 뭐 뭐가 중요하다, 예, 그런 것도 중요하죠. 다 중요한데 사실은 여기도 지금 경쟁이 엄청나요. 지금 이 매장도 바로 옆 건물에 뭐 골프존 지디알 있고 또, 또 앞 건물에 뭐 카카오 있고 다 있어요. 어, 큐디도 있고 또 뭐 있지? 예, 하여튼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이런 발군의 어떤 효과를 내고 결과를 내는 이유가 따로 있다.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너 나한테 말한다.
예, 인테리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회원님들 많으시죠? 여기는 또 젊어요. 젊어요. 예, 대부분들이 한 이십, 삼십 대, 삼, 사십 대 이렇게 회원님들이 이제 운영을 하, 운영을 한다는 <laughs> 회원님들이 계시고요. 어, 이제 비밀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사장님 운영을 정말 정말 잘하세요. 그래서 소규모 매장이 성공하는 방법, 어, 사장님이 거의 항상 상주를 하고 계세요. 제가, 제가 아무 때나 와도 사장님이 거의 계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예. 뭘 하든지 간에 사장님이 자리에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사장님이 내용을 다 알아요. 예. 그래서 회원분들 성향도 아시고, 어, 어, 저랑도 지금 아까 얘기를 오랫동안 했는데 여러 가지, 그러니까 내용을 모르면 할 수 없는 얘기들을 사장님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제일 원칙, 사장님이 적극적으로 매장 운영에 참여를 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적은 타석수를 가지고서 이렇게 많은 회원수를 유지하고 있는 거고, 자, 선, 두 번째는 선택과 집중이에요. 선택과 집중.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레슨에 집중을 하셨어요. 그래서 원래 프로님이 두 분 계신데 두 분으로 도저히 지금 감당이 안 돼서, 어, 네 분, 예. 근데 네 분이 되면 더 좋은 게 회원님들이 더 좋아져요. 네. 프로님이 네 분이 필요하다라는 게 지금 여기서 레슨을 얼마나 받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레슨 회전율이 좋으니까 프로님들도 오고 싶어하는 그런 매장이 되었다. 예. 그래서 소규모 매장은 회원보다는 레슨에 집중을 무조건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사장님이 그걸 잘하셨어요. 그걸 잘하신 게 지금 요거 보시면 <clears throat> 지금 이용권은 거의 판매를 안 하고 있고 레슨권을 지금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정말로 지금 이제 이, 처음에 이십 분으로 유입을 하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삼십 분짜리 요걸로 많이 하고 계시고, 그래서 소규모 매장에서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 포기할 건 포기하고 집중할 거를 정말로 집중을 잘 해야 된다. 예. 그래서 대부분, 대부분은 이제 소규모 매장 같은 경우에는 회원수로, 어, 회비로, 이용료로 승부를 보기는 물리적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레슨에 집중을 해야 되고, 이렇게 잘 되는 매장들도 있다. 제가 얼마 전에 매출 공개 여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그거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예, 훨씬 더 큰 매출을 지금 자랑하고 있고, 예, 회원수도 훨씬 더 많아졌고, 근데 회원님들의 로열티가 상당히 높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젊은 시장을 공략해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아까 보셨잖아요. 회원님들도 되게 젊으세요. 예, 젊은 분들이 많으시기, 많아야 이게 매장도 좀 활력이 돌고 그래요. 예, 고, 뭐냐면 장년층이 많은 곳에 젊은 층이 오기는 힘들지만 젊은 층이 있는 곳에 장년층이 유입되기는 쉬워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 세 가지 알아봤죠. <laughs> 그, 근데 분명히 이렇게 잘하는 곳이 계세요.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는 하드웨어를 가지고 말씀드렸다면, 그러니까 비법은 있어요. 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단지 못하는, 예, 하지 않는 그런 것들도 있고, 뭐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예, 필승 전략은 분명히 존재한다. 예, 이 얘기를 좀 오늘 해봤습니다. <laughs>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